내 거에 쓰레기야? 들고
김민수는 물 보이 많다. 내, 내 새끼들은 다 좀. 조그만 손도 크다. 아유, 나중에 한 마리만 되겠다.
내 말이.
두 마리씩 해갖고 대만 사고 싶은데 못 샀다. 너무 사고 싶다. 내가 해산물
네가 샀냐? 쿠폰이 샀지라고? 내가 받은 건데?
예.
뭘까 먹기 많이 사네.
그게 안 된대.
종이 영민이나 좋아할 거야.
그러니까.
이게 좀 맛있, 이게 좀 맛있지.
이거 다 씻어야 되는 기가 더 땀 많이 흘리네.
어. 어, 밖에도. 주면 저는 문법상 맞지 않다.
어쩔 티비.
우리 영어쌤은 아니, 아니 문법쌤 아직도 내 만나면 문법, 문법 잘못.
왜?
어? 내가 문법 못했으니까 옛날에.
아, 머리 아파 죽겠다. 아, 두통 약을 먹어야겠다.
그건 성능이 뭐 잘 안 되고.
음,
음.
그러면 이게 삼계에서 하늘 가운데 가장 높은 하늘을 의미한다.
이거
신청 안 받는데 어떻게 가란 말이야?
뒤에 그거보다 더 싼 거 나오고.
성능이 이제 뭐 아이폰 저리 가라던데.
음, 성능이 아이폰은 저거가 직접 생산하는 게 아니니까 다.
조금 바뀌었네, 얘는.
그래?
이 옛날에는 이게 검그릇 거기에다 놨잖아.
응.
아.
그리고 차창이 무너지, <clears throat> 무너진 것도 찍어놔.
어디요? 첫 장?
저도 정말 저 나놨는데, 저 근데 나놔.
아, 아까 물어본 저 그거였나 보네.
내가 비록 못하는데 저기 탈.
감자는
난 김이요.
나도 김.
원래 비밀은 비밀이야.
저 자리가 우리가 맨날 자리야.
그러니까.
사진 찍어라.
네.
전문 그걸 안 주나 원래.
카레 맛이 안 나서
응. 카레만 안 나는 닭볶음탕.
아,
뭐야? 바, 아니 계란 후라이 밑에 깔린 게 뭐야?
그러니까 그 밑에 그거 저건 안 줬,
아, 여기랑
아,
별로 안 줬는데. 이건 뭐야?
야채랑 각 부산물들.
설레가지고. 딴 데 가야
근처 주차장, 산호 주차장 삼십 분에 구천오백 원.
돼. 그래서 니 와봐.
이거 숟가락을.
여기 있어. 응. 어, 하나 더. 네.
밥죽에 시나몬을 넣기도 하는구나.
그니까.
우리 엄마만 넣어 먹는 줄 알았는데.
아, 그런데 요즘은 이렇게 자기처럼 이렇게 안 비비 먹고 이 상태로 먹는 거야. 그걸 별로 좋아.
예?
어! 어, 잡았어! 아!
이거 해라.
됐어.
두, 두 개만 써.
어, 그치. 저렇게 하는 게 나아, 차라리.
아니, 이렇게 하지.
그래, 팔을 빼라, 차라리. 에?
아니, 이거.
아니, 이게 뭐야, 이거.
날씨가 안 좋아, 나. 니 그걸로 밥이 되나요?
응. 뭘? 떡볶이?
아니, 약간 딱딱하지 않니? 다 먹을 수 있어.
밥만 먹어도 되나?
그러니까.
응.
반 나눠 먹자는 얘기지.
아, 나 또.
이걸 좀 다 먹기에는 어, 너무하잖아.
그렇지. <laughs> 뭐가?
어, 네, 안테.
말랑말랑말랑말랑.
양말 잘못 신었네, 출발.
왜?
들어오라.
어, 이런 구석구석에 있는 게 많을걸. 왜냐면 옛날 주택 맛있겠다.
많지? 그니까. 저거 맛있겠다. 감자전 위에다가 올려야 돼.
맛있겠다.
올려 먹은
칼로 잘라봐. 이걸 다 잘라볼까?
응.
계란, 어.
이거 하나 조금.
난 같지가 않아.
음, 냄새 너무 좋은데?
이건 약간 한식의 맛인데. 한식의 맛이라고.
음, 한국 사람은 안 먹는. 여행객들은 포장해가니까 이렇게 먹는 공간이 있어야 되는 하겠다 봐.
응. 그러니까.
몽블랑이 새로 생겼네.
몽블랑이 새로 생긴 거야.
자, 먹어봐.
그냥 걔 해. 어. 그래, 차라리 걔 해. 맛있으면 사다 드려. 어디?
송장판 나는 사래.
어? 포도 안 사고?
난 송장판.
와우.
너는
엄마 줬잖아.
완전 근데 그걸 괜찮은데.
찍는 거지.
이거 나, 나 할까?
겁나 크네.
낼까?
아니, 해줘.
자. 근데 신발은 조금 담가야 돼.
먹겠습니다.
식으니까 달지가 않네.
아, 그래?
뜨거울 때 좀 단맛이 많이 느끼거든.
음.
봐라, 오늘 별로 좀 덜 단 건가 봐.